놀아! <놀라> 어떡 <놀라> 우리가 처음 만난 날은 붕어빵의 계절이었다. 귀여운 뚜루루뚜다어뚜루루뚜 <놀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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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붕어, 할아버지 <놀라> 붕어 뚜루루내 <붕어. Yeah. 놀라> 어머니, 소녀... <놀라> 반해 버렸다. 오늘부터 우리 1일이네. 개 좋아. 처음부터 너무 잘 맞았다. 야 너네 이거 봤어? 어 okay. 아, 이거 봤어. 봤어. 어 이거 진짜 개 웃겨. 이아 짠. 안녕. <웃음> 어? <웃음> 뭐야? 뭐야? 와, 이놈의 찌이 대박. 자기 혼자만 더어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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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컬러> 대박. 진짜 너무 함께하면 늘 나를 돋보이게 해다 아, 아, 아. 가자, 아. 가자, 나왔다. 가장 힘들 때 항상 더 힘이 나게 해주었다. 아저씨, 출발이야 출발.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고 질리지도 않았다. 너무 춥게 입고 나온 거 아니야? 음. 질리지도 않냐? 1년 내내? 응, 아직도 너무 너무 좋은데? 음. 아나남 좋은데? 하지마 하지마 하지말라고 했다 하지말라고 했다 알라차기 맞고 싶다. 야너 어디가냐? 니 똥구멍 간다 슈퍼 똥구멍 터저 또라이 진짜 뒤진다 진설 전설 <웃음> 어떡해? <웃음> 아, 아내 주말 러스전드안 되셨어. 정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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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을 뻔 했는데 신발이 문제야? <laughs> 네, <괜찮아요>? <웃음> <웃음> 신발이 더러워졌어요. <웃음> <웃음> 첫눈에 반한 나에게 꼭 맞는 나를 돋보이게 하는 나를 더잘 달리게 하는 튼튼한 내구성의 뉴발란스 레전드 아이고 우리 설이 다 말랐나? 말랐네 <laughs> 아이뻐